그 밀랍 인형 같아. 출발. 비 오네?
겠다.
늦어? 얼마나 늦어요?
20분 넘게 늦을 것 같은데.
헉, 어떡해?
기름 좀 가야 돼.
얘는 앉자마자 잠들었어. 깨워도 안 일어나. 오. 되게 잘 자네. <laughs>
아직도 자?
어.
거기만 앉으면 자.
그니까. 여기가 편한가 봐.
어.
지금 밥 먹을 때도 지났는데 되게 잘 자. 안 일어나. 배 안 고파? 너 밥 먹을 시간 지났어. 배고프면 귀신같이 일어나는데 안 일어나네.
전에 거보다 이게 더 편한가 봐.
어, 그니까. 어구어구. 얘 자는 거 보니까 나도 졸려. 어. 어. <laughs> 귀여워. 둘리 같아. <laughs> 배고픈가? 배고파서 일어나나? 어떡해. 안 돼, 울지 마. 안 돼.
배고파? 어, 배고프다. 지금 밥 먹은 지 4시간 지났거든. 응. 알밤아, 맘마 먹자. 맘마 먹자. 어후, <laughs> 잘 먹네. 천천히 먹어. 배가 고팠어. 응? 아이고, 불쌍해라. 아이고, 힘들어. 먹는 것도 힘들어.
음.
다 먹었어? 이제 안 울 거지? 어, 거의 다 왔다, 그치?
어, 이제 다 왔어. 계속 자?
응.
미친 듯이 자는구나.
<laughs> 선생님, 도착했어요. 일어나실 시간이에요. 선생님, 일어나세요. 다 왔어요.